자, 성동 제가 주관식만 할게요. 뒷페이지에서 객관식을 일단 넘기겠고요. 주관식만 좀 하겠습니다. 자, 16번 먼저 좀 할게요. 자, 원소의 개수가 2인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한대요. 자, 그때 fx와 g가 이건데 f랑 g랑 같아야 된대요. 그 말인 즉슨 2x 세제곱 빼기 4x 제곱이라는 값이 3x 제곱 마이너스 3x랑 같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얘가 2x 세제곱 빼기 7x 제곱 플러스 3x가 0이어서 x로 묶으면은 2x 제곱 빼기 7x 플러스 3이 0이 되겠죠. 그럼 2xx에 3, 1이어서 6xx 마마가 되겠죠. 그럼 x가 0 또는 x가 2분의 1 또는 x가 3이 돼서, 그러니까 이 값을 대입하면 서로 같다는 얘기죠. 근데 자, fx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을 s라고 한대요. 그럼 우리 f0이 현재 0이고 f2분의 1은 4분의 1 빼기 그 1이 돼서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f3은 27, 54 빼기 4, 9, 36이어서 18이 나와요. 그때 원소 개수 두 개로 했을 때 이 원소의 합을 s라고 했으니까 합이 제일 크려면은 여기는 0과 18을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정답이 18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17번 보겠습니다. 자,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킬 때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값 구해달래요. 자, 그럼 우리 현재 2 곱하기 fx 2x 플러스 1인데, 자, x 자리 대신에 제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생각해 보시면은, 그럼 얘는 2 곱하기 f 마이너스 x, 그래서 순서대로 좀 적을게요. 그럼 2 곱하기 f 마이너스 x가 되겠고, 이 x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면 얘는 fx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fx가 되겠고, 걔를 더했더니 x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그럼 얘를 연립하기 위해서 얘를 두 배 할게요. 두 배. 위에 걸 두 배 하시면은 그럼 4 곱하기 fx 더하기 2 곱하기 f 마이너스 x가 4x 플러스 2가 되면서 둘이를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3 곱하기 fx가 마이너스 6x 마일이 됨에 따라서 그럼 fx는 2x 더하기 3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f1은 뭐예요? 2 더하기 3분의 1이고 f2는 4 더하기 3분의 1이고 f3은 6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얘를 계산해 주셔서 12 더하기 1, 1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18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요건데 이것이 정의된 함수 gx가 얘를 만족시킨대요. 자, 그럼 여기 fx가 g의 2분의 1 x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그게 2분의 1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럼 gx 구하니까 원래 함수 2분의 1 x 더하기 1을 저는 뭐 large a라고 하면은, 자, 그럼 여기서 x 값은 a-2를 넘겨서 2배 해주시면 되니까 2a-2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ga라는 값은 2분의 1에 2a-2의 전체 제곱 빼기에 2a-2 마이너스 1이 돼서, 그럼 ga는 2분의 1에 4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4가 되겠고, 그다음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ga는 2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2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빼기 1, 1이 돼서 2a 제곱 빼기 6a 플러스 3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x로만 바꿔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우리 gx는 2x 제곱 빼기 6x 플러스 3인데, 그럼 얘가 최소값 가지려면은 이 꼭지점이죠, 꼭지점. 그래서 꼭지점에 대한 x값은 2분의 3이 나올 거고요. 2분의 3을 대입하면은 4분의 9, 그러니까 2분의 9 빼기 9 플러스 3이니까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겠죠. 그럼 얘랑 얘랑 지금 뭐 해달래요? 더해달라고 했으니까요. 더해주시면 0이 우리의 최종적인 정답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19번 보겠습니다. 자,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실수 전체 집합이 있는데, 자, 전체 집합인데 얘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대요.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1대1 대응이라는 얘기죠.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fx가 역함수가 되는데 얘는 우리가 좀 정확하게 그릴 수 있죠. 얘는 지금 1 대입하면 3이고 요렇게 돼가지고 조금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돼서 자, 요런 식으로 얘가 그려지게 될 건데, 자, 그럼 얘가 지금 역함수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요렇게 돼서 이 이차함수가 여기를 지나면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통과해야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가 요렇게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은 일단은 1을 대입하면 3이었으니까 얘도 1 대입하면 3 돼야 돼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5가 3이니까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럼 얘는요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자, 만약에 이쯤이 만약에 1,3이라고 하면은 얘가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1대1 대응이 절대 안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얘는 일단 1,3이 어느쯤에 있어야 돼요? 뭐 2쯤에 있어서 얘가 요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a 값이 최소가 돼야 된대요. 그럼 a 값이 최소일 때가 되려면은 언제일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이 1,3이 꼭지점에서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럼 얘 값이 뭐일 수밖에 없냐면은 꼭지점이 1,3이 2차 함수니까 x-1의 전체 제곱 플러스 3 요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쵸? 그래요. 자, 근데 지금 상수항이 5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계산해 보시면은 상수항이 마일의 제곱 a 1에다가 a 곱해서 a 플러스 3인데 그 값이 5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a 값이 2가 되겠고 그때 b 값은 마사가 되겠죠. 그래서 그럼 이 2차 함수가 뭐가 되냐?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는데요. 지금 g2 값 x에다 2 대입해달라는 얘기죠. 그쵸? 그럼 2 대입하면은 4, 2, 8 빼기 8 플러스 5가 되기 때문에 정답 5가 우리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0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집합 x가 있는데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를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달래요. 그쵸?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 1, 2, 3, 4가 있는데 자, 얘가 1, 2, 3, 4가 있는 상황에서 얘가 어떤 식으로 가야 되냐면은 만약에 원래 함수가 역함수가 같은데 얘에서 f1이 2한테 가요. 그러면은 2는 1한테 가면 되겠고 3, 4는 요렇게 가도 되지만은 아니면은 얘가 요렇게 가도 되겠죠. 그쵸? 이거냐 이렇게 가도 어차피 원래 함수 역함수는 똑같이 되죠. 역함수는 얘한테 가고 얘는 요한테 가고 요니까 똑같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얘기했던 대로 1, 2, 2, 1이 갔을 때 제가 일단은 3, 4 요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가거나가 있겠죠. 그쵸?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1하고 2하고 이렇게 세트를 맞추고 3하고 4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 있게 되겠고, 그 다음 만약에 1, 3이면은 2, 4랑 만들면 되겠고, 그 다음에 1, 4랑 만들면은 2, 3이랑 이렇게 세트로 만들면 되겠죠. 그쵸? 그럼 1, 2는 보세요. 요렇게 갈래, 요렇게 갈래 두 가지 케이스가 발생하죠. 그러면은 얘 경우수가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발생하니까 곱해서 이렇게 세트가 네 가지, 얘도 네 가지, 얘도 네 가지가 나오게 돼요. 근데 얘에 대해서 1, 2, 3, 4가 이것도 지금 여기 안에 있고 여기 안에 도 지금 항등함수 얘도 존재하게 되겠고 여기 안에도 존재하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똑같은 걸 몇 번 더했냐면은 세 번을 더했어요. 근데 우리는 한 번만 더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세 번을 더했잖아요. 그걸 포함해서 현재 12가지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한 번만 더해주는데 세 번을 더했으니까 두 번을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빼주시니까 계산해줘서 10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꺼보겠습니다. 자, 21번 보시면은 자, 함수 fx는 x제곱인데 자, 얘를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fx가 그려지게 되겠고 자, 그럼 f 역함수는 어떤 식으로 그려지겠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데 자, 그래프의 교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a, b라고 하지요. 그럼 요렇게 y는 x 대칭인데 얘랑 얘랑의 연립하면 는 x 하니까 0 또는 1. 그래서 여기에 사실상 x좌표 1이고 y좌표도 1이 돼서 a, b가 둘 다 1, 1이 됩니다. 그쵸? 근데 자, 함수 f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로 둘러싸인 자, 요 넓이가 6분의 1이래요. 6분의 1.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요게 넓이가 사실 삼각형 넓이잖아요. 그래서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1인데 얘가 6분의 1이야. 그럼 여기는 자연스럽게 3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가 그럼 3분의 1 되겠고 그럼 대칭성 여기도 3분의 1, 자, 여기도 이렇게 6분의 1 이런 식으로 되겠죠. 좀 그림이 이상하지만 자, 그랬을 때 한번 볼게요. 자, fx랑 원래 함수 둘러싸인 넓이를 s1이라고 한대요. 그럼 여기 넓이니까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니까 s1이 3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역함수와 y는 b 얘랑 역함수 둘러싸인 넓이 y축 넓이 s2라고 한대요. 그럼 걔도 현재 3분의 1이죠. 3분의 1. 자, 그럼 이 3분의 1, 3분의 1 더해주시니까 계산해 주셔서 3분의 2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2번 보겠습니다. 자, 집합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보시면은 자, 함수 fx의 치역의 원소 개수는 7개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각각의 치역을 더한 값들은 42고 치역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는 6이래요. 그러면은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6이니까 뭐 1, 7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2, 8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쵸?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면 되니까 만약에 1, 7이 최소 해서 1, 7이어서 그러면은 최소 일단은 이거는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쵸? 그럼 얘를 다 더해 주시면은 지금 현재 28이 되는데 그럼 얘가 뭐 1, 2, 3, 4, 5, 6, 7을 가져요. 그럼 얘가 제일 커봤자 7 가지는데 더하면 42가 될 수가 없죠. 아, 그래서 아니구나. 그럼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게 뭐예요? 2, 8이에서 3, 4, 5, 6, 7을 하시면은 자, 이거 각각을 얘를 다 더해 주시면은 35가 나오죠. 그래서 2, 3, 4, 5, 뭐 6, 7, 8에서 얘가 35인데 그럼 8이면 뭐이면 돼요? 35에다가 뭘 더해서 42가 돼요? 7이 되겠죠. 그래서 7 두 개 해서 이렇게 되면 치역들 7개고 최대 최소 차도 6 받게 되겠죠. 그러면은 어떤 두 원소에 대해서 얘랑 얘랑 같게 되는데 그 값이 두 개가 되는 거 존재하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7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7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23번 보겠습니다. 자, 23번 보시면은 자, 얘가요, 함수 a, b가 있는데 자, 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해달래요. 자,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얘 현재 a를 대입했을 때 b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b면 되겠죠. 그러면 a-b의 최대값은 a에서 빼기 a제곱 더하기 4a 그 다음에 마 3은 3이 돼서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근데 얘에 대한 현재 1대1 대응되려면은 얘가 지금 현재 뭐냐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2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뭐냐면은 a가 무조건 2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방심하지 말고 자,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2보다 큰 범위에서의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얘가 2차 함수가 현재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축이 2분의 5잖아요. 그럼 a가 2, 2보다 크거나 같은 이 범위에서 뭐가 돼요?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얘기니까 a가 2분의 5일 때가 되겠죠. 그럼 2분의 5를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4분의 25 플러스 2분의 25 빼기 3이 돼서 그럼 얘는 4분의 25 빼기 4분의 12. 그럼 계산하면 4분의 13이 되니까 둘이 더해달라고 했죠? 그러면은 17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에 24번 보겠습니다. 자, 24번 보시면은 자, 집합 x가 있는데 얘가 여기서 실수 전체로 간대요. 그때 그러니까 x에서 실수 전체예요.
근데 1대1 함수가 돼야 된다. 다음 조건 만족시킨대요. 자, 집합 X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요건데, 그럼 우리 fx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가 되거나, 왜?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되면 되죠. 그래서 이거이거나 또는 fx는 마이너스 4x를 따른대요. 근데 얘랑 얘랑 잠깐 그려보시면은 얘는 0,5를 꼭지점을 하는 2차 함수가 되겠고요. 2차 함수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원점 지나는 요런 함수가 되겠죠. 자, 그럼 교점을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가 마이너스 4x라 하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이 돼요. 그럼 5, 1에 맞불이니까 x값이 5 또는 마일이어서 아, 여기가 마일이고 여기는 5가 돼요. 자, 그러면은 마일 값은 얘를 대입하나 얘를 대입하나 똑같으니까 마일 값은 4가 돼요. 4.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그럼 이제 0, 이제 나 조건을 좀 볼 건데요. 자, 나 조건을 보시면은 지금 F0, F1, F2를 곱했더니 음수가 되는데요. 근데 F0이 될 수 있는 것은 여기다가 0 대입하면은 5고 여기다 0 대입하면 0이니까 0 되면은 곱해봤자 0이죠. 그래서 F0 값은 또 5일 수밖에 없어요. 5일 수밖에 없게 되겠고, 자, 그럼 이제 나머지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F1 값은 과연 무엇이냐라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다 1을 대입하면 4고요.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마사예요. 근데 F1이 그럼 얘를 따라가고 싶은데 이미 F-1이 4, 4한테 갔잖아요. 그럼 얘가 4가 아니라 아, 누구한테 가야 돼요? 마이너스 4한테 가야겠죠. 그래서 F1이 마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고, 그 다음 2를 보시면은 여기다 2 대입하면 1이고 여기다 2 대입하면 마8이에요. 그쵸? 근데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니까 F2는 이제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플러스가 되는 게 어차피 1밖에 없죠. 그래서 F2는 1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F-는 뭐냐? F-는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은 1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8인데 이미 F2가 1을 가졌잖아요. 그럼 얘는 8일 수밖에 없게 되겠고, 마3을 대입하면 얘는 마4가 되겠고 얘는 12가 되잖아요. 근데 이미 마4 가졌기 때문에 얘는 또 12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을 다 더해주시면은 12, 12 더하기 8 더하기 4 더하기 5 빼기 4 플러스 1이 돼서 얘랑 얘랑 없어지고 20에다가 6을 더해주시니까 26이 우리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5번 보겠습니다. 자, 집합 x 2, 3을 정의역으로 하는 게 있는데, 자, 얘와 치역을 정의역으로 하고, 치역을 정의역으로 한다는 얘기는 F2랑 F3을 이제 정의역으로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 집합 x를 공역으로 하는 함수가 있는데, 자, G합성 F가 있는데 얘가 항등함수래요. 그럼 G합성 fx인데 x에는 2하고 3만 대입할 수 있잖아요. 그럼 G 합성 F2는 2가 돼야 된다는 얘기고 G 합성 F3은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F2는 여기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잖아요. 그럼 G 마이너스 a는 2가 된다는 얘기고 F3을 대입하면 0이죠. 그럼 G0은 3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G0이 3이니까 일단 B 값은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2니까 마 a를 대입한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은 2가 돼야 돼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0이니까 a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0, a가 1이 되겠죠. 그럼 1하고 3하고 더해주시니까 답은 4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럼 26번 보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는데, 자, 얘를 만족한대요. 자, 그러면은 일단 얘를 한번 좀 여러분들 그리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일단은 자, 얘는 2 대입하면 현재 4죠. 2 대입하면은 4가 되겠고, 자, 요런 식으로 돼서 얘가 요렇게 그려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고, 얘는 2 대입하면은 4 빼기 14 플러스 16이니까 지금 보시니까 4 빼기 14 마 16이 되겠죠? 그럼 2 대입하면은 2 대입하면 6이죠. 6. 미안해요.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그려지게 되냐면은, 자, 요렇게 그려지는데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축이 지금 2분의 7이니까요. 여기 2분의 7이고. 자, 요런 식으로 되는데, 자, 그럼 이제 fx, f 합성 fa가 fa를 대야 된대요. 그럼 얘를 제가 a라고 치환하면은 fa는 얘가 a가 되겠죠. 그럼 이 그래프랑 항등함수랑 만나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그럼 얘랑 x랑 만난다는 얘기는 이렇게 생각할게요. 그럼 얘가 x가 된다 생각하시면은 x는 마이너스 2잖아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2는 이 범위 안에 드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면 되겠고, 아니면 얘가 x라고 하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0이어서 x가 4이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a가 4이면 돼요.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냐면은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여기 원점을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 접하는 접점이 4란 얘기예요. 그랬을 때 그럼 이 a가 마이가 된다는 얘기는 이제 또 무엇이냐? A가 마이가 된다는 얘기는 fx가 마이너스 2면 되는 거죠. 즉 fa가 마이너스 2가 되는 a 값 구해달라는 얘기죠.
자, 이거이거나 아니면은 FA가 플러스 4이면 되는 거죠. 자, 그럼 A가, 자, 그러면 얘를 살짝 여기만 지워서, 그럼 A가 여기다 대입해서 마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대입하면은 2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면 되니까 여기서의 a 값은 마이 나오죠. 그럼 마이가 2범위가 되니까 여기서 일단 근이 마이너스 2가 하나 나와요. 그 다음에 얘가 또 마이가 될 수도 있죠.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8은 0인데 얘는 9, 2에 뭐 뿔마 하니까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마이 하나밖에 더 안 나오겠고, FA가 플러스 4면은 얘가 4가 되는 x값을 구해주시면은 1이죠. 1. 그러면 a 값이 1 하나 또 나오겠고, 그럼 얘가 또 4가 되는 값을 구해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2는 0이니까 4, 3의 마마. 그러니까 3 또는 4 나오겠죠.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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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더해주시면은 계산해 주시니까 6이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요. 자, 그다음 27번 보겠습니다. 자, 27번 보시면은, 자, 이걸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네 x를 구해달래요. 자, 일단 보시면은 1부터 4까지 있는 이 친구들은 얘를 만족해야 된대요. 이것이면 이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감소 함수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네가 갈 4개를 골라야 되는데 어디서 골라야 돼요? 6개 중에서 4개를 아무거나 골라요. 그래서 6, 4가 돼서, 그럼 뭐 예를 들어서 2, 4, 5, 6을 고른다면은 1이 6한테, 2가 5한테, 3은 4한테, 4는 2한테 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 5, 6은 누구한테 갈래 하는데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1대1 대응이 되면 안 되니까 얘가 그럼 남은 1, 3한테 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걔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그럼 전체 경우에서 반대 경우 뺄게요. 그럼 5가 갈 수 있는 경우수 6가지죠, 원래. 그 다음에 6도 갈 수 있는 경우수 6가지인데 거기서 뭘 빼주시면 되냐면은 얘네가 1, 3한테 가면 안 되죠. 그럼 1, 3한테 가는 거 요렇게 갈래 하나와 요렇게 갈래 두 가지를 빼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럼 얘를 계산해 주시면 얘는 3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하시면은 6, 4, 우리 경우를 셌으니까 15가 돼서 그럼 얘가 34 곱하기 15, 5, 4, 20, 5, 3, 15, 17, 그 다음 34가 돼서 512 우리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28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대칭축의 x는 2고 x좌표가 양수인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는데요. 자, 방정식 얘가 0이 되는 값을 에 다른 자, 그러면은 여기 fx가 0 되는 값이 이렇게 할게요. 얘도 치환해서 f가 0이 된다는 얘기인데, 근데 0 되는 값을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은 f 알파가 0이고 f 베타가 0이잖아요. 그럼 이 a 값이 알파가 됐든 베타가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 a 값이 뭐였었냐? f의 x-1이에요. 그럼 그게 알파가 되거나 아니면 f의 x-1이 베타이면 되는데 fx-1이란 얘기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기 때문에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져서 여기가 3이 되는 거죠. 3. 평행이동했으니까. 그럼 그게 알파가 되는데 는 알파. 그럼 얘는 y, 얘는 y 했을 때 얘는 요렇게 그려지는 거 됐고, 그럼 얘는 알파면은 얘가 뭐 알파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양수인 게. 그럼 여기 알파라고 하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되겠고, 뭐 좀 더 그어서 뭐 베타라고 하시면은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얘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값하고 이 값이 서로 길이가 같죠. 그쵸? 그럼 여기와 여기의 중점 3이니까 얘와 얘 합은 6이 되겠고, 같은 이유로 얘랑 얘랑 이 x값과 이 x값의 합도 무조건 6이 되겠죠. 왜? 3의 2배니까. 얘와 얘 절반이 3이 돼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여기에 x값 합 6이고 여기에 대한 x값 합도 6이니까 둘을 더해서 12가 우리의 최종적인 정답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풀어봤는데요. 주관식만 풀었고 제가 객관식은 일단 오프라인으로 제가 한번 풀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조금 공부해 보시면 되겠고요. 주관식 일단은 좀 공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